구독자님, 시청자님 반갑습니다. 저는 여행젤라입니다. 오늘 저는 아주 특별한 암자를 여러분들께 소개하려고 해요. 그럼 궁금하신 분은 오늘도 여행젤라 함께해요. 지금 보이는 암자는 서산시 부석면에 위치한 간월암인데요. 섬 전체가 절이라는 것이 특징이에요. 간월암은 하루에 두 번 섬이 되었다가 육지가 되는 절입니다. 간월암 홈페이지에서 확인하고 방문해야 절을 볼 수 있어요. 간월암은 원효대사가 세웠다고 하는데 분명하지 않아요. 밀물이 들어오면 물 위에 떠있는 연꽃 같아 연화대라고 불렀대요. 그 후에 고려말 무학대사가 이곳에서 수행 중에 홀연히 달을 보고 도를 깨우쳤다요. 간월암이라 하고 섬 이름도 간월도라고 했대요. 일주문이 보이는데 소박하고 아담하죠? 지금은 간월암이 공사 중이더라고요. 여기는 간월암 기념품 파는 가게입니다. 여기에서 코너를 돌면 간월도 등대와 범종이 보입니다. 앞에 산신을 모시는 전각인 산신각과 원통전이라고도 하는 보살을 모신 전각인 관음전이 보입니다. 무학대사는 이성계를 도와 조선 건국의 역할을 하였고 왕사를 지낸 조선의 승려입니다. 무학대사가 짚고 다니시던 지팡이를 꽂아 놓으시며 이 나무가 다시 살아나면 불교가 다시 흥왕하리라 라고 말했던 무학대사 지팡이였던 사철나무가 있네요. 종무소 이 층 지붕에 고드름도 참 예쁘네요. 사면이 바다로 둘러싸인 간월암의 만조때에는 물 위에 떠있는 것처럼 보여 정말 아름다워요.
작지만 아담하고 예쁜 간월암은 아름다운 일몰로도 아주 유명해요. 집으로 돌아오는 고깃배와 석양, 그리고 물 위에 떠있는 것처럼 아름답고 멋진 간월암 풍경은 그 어디에서도 찾아볼 수가 없다고 해요. 일주문 옆으로 최근에 생긴 간월암 전망대가 보이네요. 눈이 와서 더 예뻤던 간월도의 간월암, 섬 전체가 아름다운 절인 간월암을 오늘 여행젤라 함께 구경했는데요. 여러분 어떠셨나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아직도 안 하셨다고요? 저는 여러분들의 사랑을 기다릴게요. 구독자님, 시청자님, 오늘도 여행젤라 함께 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